주식메이트 주소장입니다. 아, 이번 소개할 종목은 골드퍼시픽이 되겠습니다. 음, 골드퍼시픽 오늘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현재 이십칠 퍼센트 상승세를 유지하면서 어, 계속해서 어, 상승 추세 가도를 좀 달리고 있습니다. 이제 전고점을 넘어섰기 때문에 이제 위로는 부담이 적은 상태고, 혹시 눌러주더라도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그런 흐름으로 가고 있죠. 골드퍼시픽은 이전에 칠월 십삼일자 이천칠십 원 갔을 때 그 자리는 저항이었습니다. 바로 매물대 저항. 일목균형표에 이제 매물대 저항에 와서 이제 다시 밀렸죠. 산행에서 정상을 밟은 다음에 다시 첫 출발지까지 내려왔습니다. 내려온 상태에서 다시 또 상승을 일으킨 거죠. 이렇게 주가를 크게 내렸다가 상승하기가 참 쉽진 않은데, 바로 이렇게 상승했던 배경은 이제 큰 거래량이죠. 엄청난 거래량을 일으키면서 다시 상승으로 세운 겁니다. 중요한 것은 전고점을 넘어섰다는 거예요. 전고점을 넘어섰다는 것. 자, 이런 흐름이라고 한다 그러면 이제 일봉상에서는 위로 저항 영역이 없고, 주봉상에서 보게 되면 바로 이백사십 주선 이제 저항을 앞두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추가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고요. 오늘 이렇게 주가가 급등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경구용 코로나 치료제 개발 기대감 때문이죠. 골드퍼시픽, 이 회사가 이제 경구용 치료제 개발과 관련된 회사고, 또 지난 팔월, 팔월 달에는 팔월 말일이죠. 팔월 말일 말에는 큐어바이오라는 회사로부터 바이오 연구장비, 기자재 유통사업 부문을 인수한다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큐어바이오 이 회사 그 단백질 융합과 관련해서 굉장히 뛰어난 그런 회사인데, 그 회사의 유통, 반, 바이오 연구장비 유통사업 관련해서 어, 양수도, 양수도 계약을 맺은 겁니다. 그리고 골드퍼시픽은 경구용 코로나 치료제 신약을 개발하는 에이피알지라는 회사를 자회사로 두고 있습니다. 바로 그 에이피알지가 경구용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드퍼시픽 자회사 에이피알지, 에이피알지가 바로 경구용 음, 코로나 치료제 개발, 개발하고 있고요. 자, 근데 이 경구용 코로나 치료제가 의미가 있는 것이 뭐냐면, 어, 렘데비시, 렘데시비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렘데시비르의 그 치료제, 렘데시비르의 효과보다도 비르의 오십 배 효과가 있다. 이렇게 지금 알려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 에이피알지로 이 자회사를 통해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예, 이 치료제가 치료제 투약 후에, 투약 후 육 일 후, 어, 그러니까 투약 육 일 후에 구십오 퍼센트 회복되는 것이 입증되고 있습니다. 입증을 했고요. 현재 이제 진행되는 것은 뭐냐면, 어, 임상 인도에서 임상 이상 진행 중인데, 이게 이상을 마치고 나서 긴급 사용 승인 신청 예정입니다. 이, 이게 이제 삼 분기에, 삼 분기 내로 진행을 할 예정이죠. 지금 구월 달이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다 됐죠. 구월 말, 이번 달 말, 이번 달 말이 목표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유럽에서, 어, 임상 이상 돌입 예정입니다. 역시 여기서도, 여기서도 이상 완료 즉시, 이상 완료, 완료 즉시 또 긴급 사용 승인 예정이에요. 이 경구용 치료제라는 것이 좀 의미가 있죠. 경구용 치료제라는 거 의미가 있고, 또 인도에서 이상을 진행하고 있고, 유럽에서는 곧, 어, 이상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현재 이 회사가 에이피알지가, 에이피알지가 제넨셀이라는 회사와 제넨셀과 지금 협약이 돼 있어요. 제넨셀과 협약이 돼 있고, 제넨셀 역시도, 어, 경증 및 중증 그 환자를 대상으로 실시한, 어, 임상에서 어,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제넨셀과 에이피알지가 이 두 회사가, 이 두 회사가 바로, 어, 경구용 치료제에 주도적으로 참여하고 있다는 거. 이 두 가지를, 이 두 회사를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기술적으로 본다 그러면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지지를 받으면 저항을 가고, 다시 저항의 영역에 도달하면 지지입니다. 지지, 저항, 지지, 그 다음 저항 이렇게 가는데 지지, 저항, 그 다음에 지지를 받았고 지금 저항대를 가려는 상황입니다. 그럼 일 차 저항대가 일봉에서는 보이지 않고 주봉에서 이백사십 주선이 있다는 얘기예요. 일 차 저항대입니다. 이것은 일 차입니다. 궁극적인 목표라고 볼 수는 없고 궁극적인 목표가는 또 따로 있죠. 현재로서는 저게 주봉 이백사십 주선이 일 차적으로 저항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있죠. 일 차 저항이고, 월봉에서 보게 되면 크게 하락을 했죠. 이천십오 년도는 무려 만 팔천 원대까지 갔다가 천 원대 이하로 빠졌죠. 작년에. 그러다가 이제 바닥에서 이제, 이제 막 두 배가 올라왔습니다. 이제 막 두 배 올랐어요. 그리고 올해 들어서 엄청난 거래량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골드퍼시픽 어쩌면 이 상승이 이걸로 끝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여지는 거예요. 전고점을 넘어섰다는 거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고요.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늘고 있어요. 일 차 저항은 주봉 이백사십 주선인데 최종 목표가는 주봉 이백사십 주선은 결코 아닙니다. 이백사십 주선은 결코 아니다. 더 높다는 얘기입니다. 최종 목표가. 여러분, 최종 목표가를 알고 있으면 중간중간 흔들리지 않죠. 음, 목표가 의식이 뚜렷해야 된다. 목표가 의식이 뚜렷해야만 중간중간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최종 목표가 안내 드리겠습니다. 골드퍼시픽 문자 주세요. 여러분. 제넨셀과 협약해서 경구용 치료제에 주도, 주도적으로 참여하고 있는 바로 이 회사, 그리고 더 큰 사업 진행을 위해서 큐어바이오로부터 영업 양수도 계약을 맺었습니다. 앞으로 더 나은, 더 큰 재료가 부각이 될 것입니다. 골드퍼시픽 문자 주시면 최종 목표가 안내 드리면서 이 종목에 대한 속보를 실시간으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골드퍼시픽 외에 다른 종목의 기술적 분석이 필요하다면 그 종목도 종목명만 어, 문자로 주시면 그 종목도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담 없이 골드퍼시픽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